Saturday Showdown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 대 비엔케이 피어엑스.
정말 기대를 많이 모으고 있는 개막전답게 일 세트부터가 서로가 뭐 밸런스를 엄청나게 챙기고 안정감을 챙겼다기보다는 한쪽이 부러질지언정 상대를 아예 부셔트리는 그런 조합을 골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음.
굉장히 공격적인 조합이 나왔기 때문에 라인전부터 소규모 국지전에서 어떤 승패가 바로바로 좀 결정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양 팀의 첫 번째 세트입니다.
맞습니다.
경기 보시죠.
뭐 거기서 연결해서 본다면 미드 쪽에서는 조금이라도 초비가 좀 기분 좋은 모습이 나왔었고요.
자, 육 렙입니다. 초비. 그리고 제카도 마찬가지 왔어요.
근데 이거는 한화생명이 덤비기가 조금 무서운 게 상대 제이스만 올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살살 간을 보는 건데, 어, 예.
어, 그렇죠. 어떻게든 한 마리라도 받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거예요.
싸움 길어지면 제우스 그 예 제이스 옵니다.
네.
그렇습니다.
와, 근데 캐니언이 강타 안 쓰면서 두 마리까지 먹었기 때문에 이거 세 마리?
어, 이거라 와.
와.
오! 자, 삼 대 영 만들었고요. 유충 기준.
세다. 혹은 뭐 제우스 못 간다 뭐 이런 식으로.
네.
음, 네. 자, 미드 쪽 개성거라.
어, 그냥.
오, 그리고 아예 전면 꾸주면서 못 넘어가게?
그래서 이, 아,
아, 카탑을.
와!
예.
자, 아리바이 힘 한번 보여줄까? 피넛이 빠지는 상황이었거든요. 바이는 오고.
매혹을 이미 맞춰놨고, 그리고 바이 잘하는 선수들이 점멸을 아끼지 않을 때가 많아요.
네. 교전 강점이 있는 걸 살려봐야겠죠.
오, 뒤에서 나타났습니다. 오, 일단 뒤에
와,
와!
뭐 뒤에. 예.
캐니언 방금 무빙 뭔가요?
네.
그리고 살짝 눈치 보다가
심지어 궁 쓰면서
계속 때리면 야, 예.
와, 아니 근데 캐니언 지금 주먹이 완전 날이 서 있습니다.
네.
위아래 이것저것 나오는데요. 혼자 있어요.
어, 한번
피넛 한 번 흡수.
한번 핑퐁이 되긴 하지만 이거
네.
그래도 그래도 좀 많이 아프긴 해요.
예.
예, 그래도 밀어내기만 해도 이득은 보니까 그럼 어떻게든 돌파?
어, 네.
아 근데 이게 둘이 뭔가를 하기에는
돌파해서 예.
아, 제우스
아, 그러게요.
지금 화력이 부족한 상황이라서 어 지금 젠지 입장에서는 지금 상황이 좀 넉넉한데요.
반피.
아 근데 사실 한화생명 입장에서 좀 억울할 수 있는 게 이즈까지 붙여가지고 사실상 네 명을 붙인 느낌인데 근데 약간씩 태그 매치가 됐어요.
어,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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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아래쪽에 힘만이 존재하는 위쪽은 상대적으로 비고.
네. 그러면 와, 그 연계, 연계, 연계.
어 빠지면서 와 그리고 끝난 다음에 매혹 맞춤 타이밍 기가 막혔고요.
와, 그래도 그래도
아, 저기
젠지.
그래도 와, 그 나피리,
와.
대녀.
나피리가 와서 어떻게 수습하고 싶었지만 그것도 안 됐고요.
네.
네, 다 먹으면 떡볶이야.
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그래, 어디 갔어?
아.
냄새 맡아, 냄새 맡으라고 냄새.
야, 물어, 물어, 물어. 어디 갔어? 예.
근데 나피리는 워윅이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이건 타워 깨면, 타워 깨면, 타워 깨면.
그래도 불어야죠.
에이, 그래. 나 이거
에.
예.
힘 세다. 으아따 먹어, 먹긴 했습니다.
나름 딜은 세요 지금 나피리도.
예.
여기 아,
한 번 더. 에케도 안 뺐어.
근데 이게 심리전이거든요.
아유,
예.
안 뺐다면 뭐?
아이, 아니 서로 hit and run 치고 빠지는 플레이가 굉장히 훈련 잘 받은 움직임이었어요.
와.
<laughs> 네.
<laughs> 예.
그 위쪽 상황, 피넛의 뭐 주요를 보고는 있습니다만 그냥 빠지면 어깨 누가 걸어주면 예.
그래도 나피리가 교전력 자체는 좀 있다 보니까 어떻게든 변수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건데 아까 전에 나왔던 어, 어, 한 번 더 들어가면서
예. 들어와, 들어와. 이거, 이거 긴 찍어버립니다.
예.
좀 어그로 끄는 거거든요.
예.
맞습니다.
한번
근데 아 근데
아.
이번에는 못 살아가.
에, 아!
이게 뭔가 하기 되게 어려워요.
결국 이러면 소도 위험해요.
하나 더, 하나 더. 딜라인. 예.
아 이게 개도 잡히고 소도 잡힙니다. 예, 이게 같이 연계돼요.
아, 핑퐁.
아, 이거를
상황 자체가 서로 돌진하는 메커니즘인데 오천 차이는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차이라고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위기에 한화생명이 일단 모였습니다.
네.
네. 어, 뭐야?
일단 모여서 뭐라도 좀 하자인데 이것도
나 미드.
맞아요.
박치기 한 번 이후에 뭐가 뭐가
예.
뭐 진짜 없네요.
할 게 별로 없어요.
어, 이 새 거거든요.
네.
근데 그렇게 되면 이미 사이드 쪽도 또 손해 봤거든요.
이게 그래서 예, 이, 그 이번에 다시 한번 이번에 힘 한번 냅니까?
그러니까 어, 예. 아 근데 이게 그러니까 뭉치긴 해야 되는 건데 어차피 딴 데 할 게 없으니까 용도 그냥 줄 수도 없고
네.
네.
그래서 C자 부시를 먼저 점거해 놓고 하고 싶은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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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아니, 좀 많이 아파요.
네. 아이고, 내가 오 바퀴.
일단 많이 아픈데
그렇죠.
예, 다 와, 다 와.
그래도 밀고 들어가.
예.
근데 캐니언 입장에서 차라리 나를 물어라 하면서 그냥 먼저 걸었어요.
아 근데 이거 되나요? 이, 이 다시 소 연해주고
딜라이 축구 쌍권총 난사.
근데 뒤쪽에서 톱이 나와요.
그리고 전선 이탈 그리고 초비가 가운데 허리 잘랐어요 일단.
네.
그래서
나티비의 핑퐁이
아
피넛 난사.
아, 안
이미
어,
돼버렸고
허리가 잘려서
위험합니다. 한화생명.
화력이 부족해요.
예.
네.
한화생명이.
젠지 싹 정리하겠는데요.
그리고
와, 젠지 어딜 들어와 차이 많이 났는데
아, 젠지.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바이퍼까지
와
그리고
한번 됐어.
매혹까지.
젠지 에이스 뛰어놉니다. 민수 내놔.
어, 화력을 한 명한테 집중하기도 되게 어려운데 이니시를 걸어야 되는 대상이 알리스타가 저 아리 뭐 미포 이런 친구들한테 걸어야 된단 말이에요.
몇 명이죠?
그게 너무 어려워요, 난구가.
두 명.
와
와,
원복 콤보 데미지가.
우와, 바로 안베사가.
아니 오늘 기캐 진짜 <laughs>
예.
예.
날라다닙니다.
그럼 여기 여기라도 아니
뭐, 그러면 여기 네 명,
예.
라칸 날래고 아리 날래고 다 날래요.
네 명. 예, 우리가 많아. 한화생명이 많아요.
너무 막 날래요.
예.
예, 아, 아
날아다닙니다.
그다음 어떻게든 생존기를 눌러서 잡아야 되는데.
캐년이 왔어요. 쌍권총 난사.
그리고 미포도 단단해요.
예, 내 머리 위로 쏴버렸습니다.
안 됩니다.
그냥 쌍권총 난사를.
안 됩니다. 지금.
오, 한 명, 한 명, 한 명 매혹 또
와,
와 젠지.
당했어요.
젠지.
아니 그냥 일 세트 압도적인 경기력이에요.
젠지 또 당했어.
자, 바론 주면 거기서 바로 그 가능성이 영이 돼버리는 거기 때문에
예, 지금 에이, 길 막아버리고 들어가는
아 근데
확인해야 되는데.
성공이다.
허리 쪽 초비가 또 왔다 갔다. 아, 그러면서 안으로 파고들긴 했는데 마무리 데미지가 아, 데미지가
아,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아,
아,
부족해요.
네.
그리고 상대는 어차피 후퇴하면 그만이거든요.
예.
아, 그쵸. 이거 후퇴죠, 후퇴죠.
예.
죽어도 죽을 때 넘어갔어.
그래도 아
박, 아, 뒤로, 뒤로 뛸 수밖에 없는
그쵸. 아,
그렇죠.
딜라인.
뭘 하자니 아직도 아타칸이 남아있는 상황이고.
네. 뭐 이렇게 가진 게 많습니까, 젠지는.
네.
어떻게든 지연시키면서 피넛이 이렇게 좀 돌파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돼요.
네.
네.
그렇죠. 작전명 왕호야.
아, 이거 다
앞쪽
연어를 어떻게
죽어도.
초비부터 탈진매기 쌍권총 난사.
와!
초비는 내가 살리야.
아,
그리고 옵니다. 그들이 와요 또.
예.
네.
예, 그냥 막 아무렇게나 달려들어도
네.
아,
일단 도망가는 수밖에 없죠.
로프 반동 로프 찍혔습니다.
맞습니다. 아, 근데 이렇게 유리해도 이 호랑이들이 사냥을 절대 쉽게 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아 심지어 후퇴도 안 해요.
네.
아, 그쵸.
예.
아타칸 이거 버프도 안 빠졌어요. 자, 바이퍼.
특히 구미호가 뭐 어떻게 죽을 생각도 안 합니다.
네, 자, 초비 이 일 십일.
네.
그러니까 보면서 저희가 유일한
아, 타워.
아, 또
아,
변수가 될 만한 게,
옵니다, 옵니다,
네.
아, 아 선생님!
옵니다, 옵니다.
자,
아, one two, one two.
아,
아,
아, 그, 이게 결국에는 쪼여지긴 할 거거든요.
쫓아가다 튕겨, 튕.
어디로 갈래?
아, 어, 서로, 어, 신경전, 신경전.
어디로 갈래?
아, 캐리어.
아,
에리어.
그리고 여기도 또 난리
그리고
어.
났네요.
이쪽도요.
예, 아, 됩니다.
동물대전. 아,
아. 아니 이거 결승전 rematch 두 번이나 했던 팀들 간의 경기인데 이만이나 한다고요?
한화생명 입장에서는 빨리 끝내줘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아, 근데 진짜 젠지가 한 땀 한 땀 돌다리도 두들겨보면서 전개하고 있는
어휴, 어휴, 어휴.
오.
상황이라서
아, 바이도 거의 안 죽어요. 지금 많이
예.
예.
맞아도.
그러니까 전투를 해야 되는 조합인데 그 전투에 견적이 안 나오니까 계속 물러서는 것밖에 할 게 없어요.
예. 그럼 그냥 끝내줄게.
한화생명이.
이런 초비가 앞장섭니다.
아이고, 알리 공파.
그래서 예.
오!
아유, 그냥
와!
제카!
돌격!
계속 들어갑니다.
내
초비가.
네, 오랜만에 초비.
호랑이 사냥하는데. 와,
이거 매혹 한번 더
아, 그래 매혹 한번 더 걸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맞추면서 와.
끝났다. 이게 이공육 LCK의 젠지다.
와, 와, 그래서 지금 산골에 틀어 박혔던 젠지가 한해 푸는 것 같은 경기력인데요.
예. 그렇습니다. 준비해서 이제 하단해라.
와. 네.
네, 하단 할 만하니까 하단에 계속 넥서스 깨면서 제제.
지지. 정말 우리가 아는 리그 오브 레전드 처음 했을 때 배우는 스노우볼이라는
노볼.
네.
그 운영을 가장 잘 보여준 경기 같아요.
네, 말 그대로 정말 눈덩이처럼 격차가 불어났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그래프가 꺾이는 구간이 없잖아요. 이게 젠지의 경기력이 오늘 얼마나 좋은지 보여주는 확실한 지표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렌즈는 없어.
아.
나필이 W 없다. 내가 먼저 열 생각 좀 할게 그냥.
내가 이거 미드도 가자 얘들아 지금.
알리 풀톱 조심. 아 와봐 와봐.
아 간죠 간죠. 천천히.
알리 공 빠졌어.
아.
오로라 노고.
그냥 오라 찍을게.
어.
<clears throat> 잡자. 비리네.
앞으로 뚫으면 그만이요.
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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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아 역시. 아 홀렸어. 안 빼사고.
아 밀었어.
끝내. 나 한 번 더 올리고 싶은데.
올려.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어 뭐야? 오케이 했냐? Oh my god. Nice.
나이스 왔다.